세이브더얼스에 반가운 손님이 찾아왔습니다. 북한산 자락에 위치한 세이브더얼스 사무실에는 다양한 자연의 친구들이 종종 놀러옵니다. 2025년 청사년 새해 첫 손님으로 붉은머리오목눈이 한 마리가 찾아왔습니다. 뱁새라고도 불리는 붉은머리오목눈이는 우리나라 전역에 흔히 서식하는 텃새입니다. 열린 문 사이로 들어와 덩그러니 앉아있던 붉은머리오목눈이 한 마리. 유독 작아 아기새처럼 보여서 더 걱정되었습니다. 어디 크게 부딪혀 다친 것은 아닐까 하는 마음으로 지켜보았습니다. 크게 다친 곳은 없어 보여 기력이 회복되길 기다렸는데요. 정말 다행스럽게도 회복된 모습을 보이며 출구를 찾아 비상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건물 안을 날아다니는 모습이 위태로워 보여 안전하게 정원으로 내보내주었습니다. 잠시 숨을 고르는 듯 잔디에 또 한 번 자리를 잡는 붉은머리오목눈이. 안전 공간을 확보해주고 돌아서는 찰나 붉은머리오목눈이는 우리의 희망대로 드넓은 하늘을 향해 날아갔습니다. 너무나도 작고 따뜻했던 붉은머리오목눈이 자연 속에서 오래오래 건강하게 비상하길 기원해봅니다.